안녕하세요. 초중 열린학원 원장 김정미입니다. 일월부터 저희가 윈터 특강을 진행을 하게 되는데요. 지금부터 영어과, 수학과 선생님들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초등학생들은 학습에 대한 깊이 있는 이해와 학습량도 필요하지만 수학 전체를 조망하고 하나하나 당위성을 갖춰서 이해하며 수학에 대한 흥미와 필요성을 인지하는 것이 더욱 중요합니다. 열린학원에서는 이번 겨울방학 기간 동안 중학교 전체 과정을 알아보고 자신에게 맞는 학습 계획을 세울 수 있는 중학교 전과정 대수학 계통학습과 수학 학습에 있어서 학생들이 많이 어려워하는 분수 파트를 계통으로 잡아서 초등 과정부터 중등 과정까지 학습하는 분수 특강을 준비했습니다. 또한 교과적인 지식 외에 비교과적인 활동으로 수학에 대한 다른 방법으로의 접근과 학습을 경험할 수 있는 피비엘 특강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젠 초등학교를 졸업하고 중학생이 되는 우리 예비 중일 학생들은 다른 학년에 비해서 더욱 떨림과 기대감이 클 것입니다. 학습적으로도 초등학교보다 많아지고 어려워지는 학습량 때문에 막연한 두려움을 가지고 있을 텐데 열린학원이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중학교 전체 과정을 알아보며 수학 공부에 대한 로드맵을 세우고 계통으로 수학을 배우며 하나하나 연결성을 이해할 수 있는 중학교 정과정 학습과 대수학 과정의 특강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중일 때는 자유학년제를 시행하며 내신 성적에 대한 부담이 적었다면 중이 때부터는 본격적인 내신 관리가 필요한 시기입니다. 처음 겪어보게 될 학교 내신 시험에 대한 두려움과 적응을 위해 미리 풀어보는 지필 플러스 수행, 이른바 필수학습으로 중학교 내신 관리를 미리 시작해보세요. 또 더욱 높은 수준의 학습을 경험하고 심화 및 경시 문제의 풀이 과정을 경험해보자 하는 학생들을 위해서 육 주 만에 정복하는 고등학교 확률과 통계 특강도 준비하였습니다.
안녕하세요. 중삼 특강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학년이 다 중요하고 소중한 기간이지만 중학교 마지막 학년이자 고등학교로의 교두보 역할을 하는 중삼의 중요성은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중이 때부터 내신 성적이 좋았던 학생들은 확고하게 성적을 유지하고 선행 심화 과정을 학습해야 하며, 성적이 좋지 않았던 학생들은 이번 겨울방학 기간을 반등의 기회로 삼아야 합니다. 중삼 과정 지필평가와 수행평가를 미리 접해보고 완벽하게 대비할 수 있는 수학과 필수 특강을 여러분들의 기회로 삼으시기 바랍니다.
이번 겨울 재밌고 흥미진진한 책을 함께 읽어볼까요? 초등부 친구들을 위해서 두 개의 레벨로 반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Storybook을 통해 비판적인 사고를 기르는 한편 말하기와 쓰기 실력도 키울 수가 있습니다. 또 롤 플레이나 발표처럼 신나는 활동들도 기다리고 있는데요. 영어로 말할 준비, 스트레스 없이 신나게 놀 준비 되셨나요?
긴 문장을 이해하는 데 어려움을 겪고 계신가요? 아직도 문법 용어들에 익숙하지 않고 문법이 문장에서 어떻게 쓰이는지도 잘 모르겠나요? 걱정하지 마세요. 이번 겨울 여러분께 스트레스를 안겨주었던 바로 그 문제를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학년별로 레벨이 나누어져 있어서 각 학년에 맞게 수업이 진행됩니다. 이 특강에서는 어떻게 하면 긴 문장과 지문을 쉽게 이해할 수 있는지를 배울 수가 있습니다. 겨울 특강 이후에 스스로 얼마나 성장했는지를 보며 감탄하게 될걸요?
아직도 헷갈리는 문법 용어가 있나요? 또 그 문법이 문장에서 어떻게 사용되는지 잘 모르겠나요? 이번 겨울 골치 아픈 그 문법들만 콕 집어 특강이 진행되는데요. 특강을 통해 여러분은 평소 헷갈리던 부분에 대해 완전히 이해하고 그 문법을 통해 전반적인 영어 실력을 향상시킬 수 있는 방법을 배울 수 있게 됩니다. 레벨별로 반이 나뉘어져 있고 레벨에 맞게 수업이 진행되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시고 열린 마음을 갖고 한 번의 특강으로 골칫거리들을 싹 날려버리는 건 어떨까요?
Hello, everybody. Winter vacation may be a break from school and a time of relaxation for students, but it is also a great opportunity for students to greatly advance their academic skills. So, I hope that everyone will take this opportunity to invest in your education and have fun while doing it at 열린 Academy. 우리 겨울방학 때 만나요. Bye.
다가오는 새학년 새과정.
여러분의 꿈으로 가는 길을
열린학원에서 환하게 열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